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를 처음 방문하신 분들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만나 주시길 바랍니다. 2025년도 청지기 임명 및 새로운 셀 편성을 게시판을 통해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중고등부 태국 선교를 2월 9일부터 15일까지입니다. 이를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남녀 선교회 임원 명단 및 월례 모임 계획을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연말 정산을 위한 기부금 영수증이 필요한 분들은 재정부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매일 말씀 묵상과 1년 1독을 목표로 진행하는 성경 읽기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방문하여 수련회를 가지는 교회와 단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 후 교육관 1층 예배실에서 셀리더 모임을 가집니다. 월례회 및 모임을 확인하시고 참석 바랍니다.